와드가 더 있네. 하긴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조수의 진가를 보여줘.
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요리는 나한테 맡겨.
그치?
내가 배부르게 해줄게. 굶기지 않고. 내가 다른 거 몰라도 우리 새끼들 밥은 안 굶기지.
아, 모르겠습니다. 하긴.
어때? 이 정도면 될까?
뭐야, 현우야. 안녕.
막 열어도 되는 건가?
야, 이 새끼 난초랑 꽃이 같이 있는데 안 가져가? 고맙다.
몸을 풀 시간인가?
파밍이 먼저다.
존나 맛있다.
뱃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환청인가?
안녕하세요, 매그님. 그거 건들지 마, 이 개새끼야.
내가 이런 것도 할 줄 알았군.
<laughs> 난초 들어있네.
어때?
어?
이 정도면 될까?
자이, 넌 뒤졌다, 오늘, 씨발.
난 준비됐다.
여기다.
위험하게 됐다.
나 엄청난 실수해버렸어.
이 새끼 억까중.
내가 이런 것도 할 줄 알았군.
꺼져.
막 열어도 되는 건가? 어때? 이 정도면 될까?
와, 존나 맛있어.
널 죽였니?
난초.
이번 공도 기대해라.
얼음물도 맛있다. 야, 이거지.
열어도 되는 건가?
얼음물 더 만들어야지.
쓸만한 것 같은데. 뱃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환청인가?
아드는 스쿼드 때 루트 뭐 쓰냐?
기도라도 해야 할까?
야, 아무거나. 소이탄이 더 빠르긴 한데 이번에 소이탄 루트 가기 힘들 것 같아서 이걸로 연막탄 봤어요.
어때? 이 정도면 될까? 장비의 수고를 아끼면 안 되지.
근데 마름막이 하나도 안 나오면 좀 에반데.
그립감이 제법 괜찮은데?
누구 붕대 좀 주는 사람 있나?
뭐?
붕대.
아, 못 주웠어. 내가 공장 들르면서 줄게.
저도 공장 가기 때문에 한번 찾아볼게요.
멋진데?
금이랑 원석 같은 것도 나오면 좀.
그건 좀.
이 정도면 충분해.
원석은 너무 늦게 말하신 게 아닌가.
쓸만한 게 들었으면...
하이 형. 그럴 수도 있지. 아니 왜요? 왜 그래, 왜 줬다 빼서 왜.
좋아, 준비는 갖춰졌다. 위험한 분위기군.
너무하네.
유리병도 주워올 수 있으면 좀 주워다 주면 고마움.
쓸만한 게 들었으면...
네, 나 무거워. 나 붕대 2개 주웠어. 존나 무거워.
내가 갈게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좋아, 준비는 갖춰졌다.
내 옆에 캐시가 뭐 존나 죽이고 있다.
올 때 야추털이라도 챙겨오세요.
제대로 해보자.
야,
일단 찾고는 있는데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?
배 갈리는 거 아니야?
그럼 뭐 오시던가?
그립감이 제법 괜찮은데?
멋진데?
개는 중, 나 그것 좀. 커피 머큐리.
승리로 한 발자국 다가섰군.
컵, 어.
커피 머큐리.
칙칙한 풍경이군.
어, 나왔다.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.
존나 맛있고. 모카빵, 씨발. 쌌다. 띠용. <laughs>
여기요.
장비와 병원이 없으면 안 되지.
아, 이 새끼 뭐임?
선생님, 저 이것 좀 만들어주세요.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.
싼다.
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뜨거운 물 나 못 들어.
내가 들어줄게.
나 절 가야 돼.
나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어.
실례하지.
아, 할 일 없구나. 가자, 아대야. 올라가자.
위험한 분위기군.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.
모철 있나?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.
가죽 좀 캐고.
의외로 야구와 병원은 밀접해.
엄분식 풀캡.
쓸만한 게 들었으면.
와, 파운드 케이크? 여기요. 요리 끝났습니다.
제 우유 두 잔.
우유 두 잔을 못 들고 다니겠는데, 내가?
야, 위핑, 위핑. 억까 들어가자. <laughs>
죽어야겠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! 내 템이 여기 다 있는데, 원석이랑?
뜨신 물 내가 챙겼어. 나중에 어벤져 같은 거 하고 싶으면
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내
나 이제 곡괭이랑 기름이랑 운동화 남았어.
야, 너 여기서 구급상자 만들 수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붕대 있고 바늘 두 개 알코올.
야구와 병원은 밀접해.
아니다, 지혈대.
아, 구급상자.
그러게.
쓸 사람 쓰셈.
야,
양분장 가도 돼?
다른 곳으로 가볼까?
양궁장?
괜찮?
상관없는데.
어? 좋죠 뭐.
손을 다치면 곤란해.
근데 죽어 있어.
조심해야지.
나 기름.
목 열어도 되는 건가?
왜냐, 망했기 때문. 그래서 이거 오늘 7화를 올리긴 했는데 모르겠어요.
멋대로 움직이는 선수는 없겠지.
아직 반응이 그렇게 오지 않아서. 근데 햄버거는 받았어.
어, 오,
먹다가 그 햄버거를 주더라고 먹으라고.
뭐가 들었을까?
햄버거 년을 먹어?
상대 선수는 너인가?
오, 오, 어떻게 들어와. 여기 인심 좋네.
나 그 화약 챙길 거야.
오, 오, 오.
그래, 저기
형이랑 그 재원이라고 그 한 명은 뭐지?
쓸만한 게 들었으면
종강했고 한 명은 일 끝나고 왔어. 일
아직 안 끝났는데.
나름대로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 끝났대. 뭐지? 그럼 언제 하는 거야?
일 시작도 안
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.
아, 출근 전이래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빵 좀 주지?
그런가 봐. 그런 거 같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것까진 모르겠어요.
멋대로 움직이는 선수는 없겠지.
빵 없나, 빵?
매그다. 매그다.
여기가 내 마운드다.
가는 중, 가는 중. 아이고.
깜짝 놀랐는데 동물이었던 건가?
빵 없음, 빵? 하나 찾았네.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
맛이 너무 없는데? 안 되는데. 이런 맛없는 거 만들려고 내가 학교 찾아온 게 아닌데? 어디? 하나 더, 하나 더. 라스트.
막 열어도 되는 건가?
어, 여기 있다.
동생과 학교를 같이 다녔을 때가
파운드 케이크
과일아.
좋았는데
뿌려요. 파운드 케이크 뿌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들고 다녀요. 무거워요.
가자, 여기.
와, 잘 먹었습니다.
저 호텔 가도 될까요, 형님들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가능합니다. 저 여기서 꽃 하나만 찾을게요.
저 엔티오크 만들어야 되거든요.
이번 공도 기대해라.
이거
꽃이랑 곡괭이 하나만 찾으면 끝나는데.
안 만들면 힘이 빠져서리.
아, 꽃은 찾았습니다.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
여기 곡괭이 없나?
방금 그거 비료인가? 상대 선수는 너인가?
창이 너무 꽉 차 있다.
깜짝 놀랐는데 동물이었던
이거 혹시 들고 가지고 있으면 오일 2개?
아, 나 끝났어. 이제 너네 따라다니면 됐지.
나 이거 운석.
예.
지영아, 나 뜨거운 물 좀.
왜?
꿀 다려먹게.
오케이.
수풀이 꽤 우거져 있는데
너 줄까?
난 괜찮아. 너한테.
이클을 보죠?
니클?
너무 많이 남긴 했네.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
아, 제발 호텔 들려줘, 가기 전에. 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
타이어 묶고 달리면 그냥 하지마.
1분 남았는데?
30초만 보자. 난 피선이랑 고철만 있으면 돼.
버려.
청고트?
상대 선수는 뭔가?
그건 번화가에서도 나오는 거 아니야? 아니구나.
미친놈아.
이런 상황이라면 딱히 지원도 없고.
왜 거기서 나왔으면 번화가 10명 시작했지.
고철만 찾으면 돼요. 올라갈 수 있으니까
여기는 없어요. 맛있다.
이번 공도 기대해라.
어, 고철 찾았어요.
오케이, 갑시다. 초, 고철 딱 먹고.
문, 문손? 아, 나중에 물 다려 먹어야지. 스태미너나 체력템 부족한 사람?
충분, 충분.
야, 누가 뺐어.
동생과 학교를 같이 다녔을 때가 좋았는데
번화가 바로 발견이야. 아닌가?
아니야, 9초면은 정상 출입한 것 같은데, 정상.
수풀이 꽤 우거져 있는데
어, 아무도 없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우리 건가?
텔 숲에서 올라오고 있긴 한데 저건 그거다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올라오는 게 아니라 싸우고 있는 거다.
승리로 한 발자국 다가섰군.
어딨냐?
아니, 위로 올라가 연못 라인 같겠죠?
아니, 여기 한 바퀴 돌잖아. 초반에. 아니야?
맞지?
알이 도는 거 아닐까?
연못 여기 있겠다 지금.
연못
아, 번화가 텔 탔어. 왼쪽 위에.
연못?
밟아?
오케이.
여기 텔.
밟아, 밟아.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조용해서 좋군.
맞나? 왜 밟긴 해야 되겠지? 먹으려면?
버스트 될 것 같기도 하고.
되지 않을까?
상대 선수는 뭔가? 한번 알아보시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근데 동물이었던 건가?
저팩 못 치고 여기 핑 뜨고 여기 핑 떴고
나 근데 꽃이 없어. 꽃 찾아야 돼.
여기서 찾으면 돼.
포크 내가 써?
방금 그거 드론인가?
알았어.
다 써 그냥?
아, 셀레네의 눈물. 실제 재생 1400. 미쳤다.
여기 사람?
쟤네 이시 좋아서 앞으로
얘들아.
상대 선수는 뭔가?
저걸 뺐잖아 뭐.
그냥 소환 안 해.
어, 지금 필요 없어서 꽃 찾자 그냥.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
어, 꽃 찾는 게 빠르지.
이거 얘들아 먹으렴.
<laughs>
쇼우의 눈물이란다.
쇼 선생 우리를
미안하게 됐다.
꽃 찾았어.
확인.
이제부터 싸우면 되겠다. 쟤네?
가는 중, 가는
일단 꽃.
일단 버리고.
중.
이번 공도 기대해라.
안 들어. 장판파야?
난 번화가 가면 좋긴 함.
글러브는 습기에 약한 편이야.
Q 계속 던져.
유리병 좀 주면 좋아.
조용해서 좋군.
있다.
평범한 상자처럼 보이는데.
새 금지 구역이
유리병 더.
무조건 백포지 잡아야지.
지정되었습니다.
무조건 쇼 뒤에 있어야겠다.
유리병이다.
될 거야. 불 태울 준비는 끝났어.
뭐 있는데?
이번 공도
아, 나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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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엄청 아플 거야.
나가면 돼.
내 공 이제부터 시작이야.
살려.
다른 팀 온다, 다른 팀.
왜 와드? 모마드, 모마드. 예,
잠깐 살린다.
근데? 나보다 늦게 팔리면은 죽어야지.
안 돼,
될 거야.
맞았다.
조용해서 좋군.
실드로 받았어. 멀리 가지 못할 거야.
끄나게 될 거야.
이번 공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히카리? 아유, 그래.
끝까지 내가 낄래?
누군가가 연쇄 처치
어.
아니야, 너가, 뭐야!
중입니다.
안 좋은데, 안 좋은데, 안 좋은데.
버려!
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너라도 살아!
왜 도와주지 않는 거야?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내 앞에서 사람이 죽고 있는데.
우리라도 살아! 버려! 너 죽은 놈이야.
리플이 남아있으면 할만한데.
아깝다.
아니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미안하다.
그냥 계속 같이 밟으면 되잖아.
미안하다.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고맙다.
네 포지션이 개쓰레기였다.
음.
궁 없는 쇼로, 어? 안녕하세요?
맞나, 그게.
복수하자고.
아니, 아드 위클 빠져서 힘 다 빠졌네, 씨발.
아, 아파, 아파, 아파. <laughs> 왜 이렇게 아파? 배 뚫렸어, 나. <laughs>
끄나게 될 거야.
화끈하게 될 거야.
왜 이렇게 아픈데?
위장하겠습니다.
긴장 그만해.
생명쪽이 다 보입니다. 탐색하고 파괴합니다.
와, 나 좆됐다.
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이 섬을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저쪽이 잘 탈 것 같아.
저 쓰지.
아,
쇼 선생은 어떤 전쟁을 하고 있는 걸까?
아, 아파. 아드야, 살 수 있어? 나 텔 탄다.
사
고주가루. 아드야, 살아와.
미안하다.
자, 나갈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
아,
아들 살아서 보자.
계속 계속 태워 계속.
됐어. 방해하지 마.
피로와 아두가 살아남게.
살아.
어이구, 결텔?
8.
나쁘지 않은 듯.
아드야, 살아와. 기다릴게. 밥 만들고 있을게.
저쪽이 잘 탈 것 같아.
여기서 만들 수 있는 게 뭐 있나?
음료수 라인업 만들 수 있고 위스키 봉봉 만들고
잡았지? 조금만 기다려.
왔구나, 아드야.
살아왔다.
믿고 있었다고.
지옥에서 돌아왔다고.
아, 레몬밖에 안 나와 있어, 여기.
레몬이랑 뭐 섞어. 아, <laughs> 레 탄산 누르고 이제 숲 가서 꿀이랑 물이랑 섞던가.
아니, 커피콩 쓸 데 없나?
커피콩? 커피콩은
일단은
어렵네.
뭐 없어.
뭐라도 만들어봐.
위스키 레몬.
있는 대로 주워왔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카레 가루랑 이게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어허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숲 전설 보급.
저거 먹다가 사지가 찢기지 않을까.
체력템 있냐, 아드야?
더 화끈하게 될 거야.
스테이크 12개.
어허. 마음이 아프잖아.
어, 뭐야 걔가?
아니, 그럼 스테이크 12개 말고 딴 거 좀 주시던가 제가. 레몬.
레몬 커스터드.
잡았지? 조금만 기다려.
야, 이게 스테이크보란다.
그건 맞지.
아, 뭐 보였는데.
어,
이게 맞나? 너도 와드 한 접시, 와드 세 접시.
그대로 계세요.
싸우나? 싸우는데? 싸우는데?
저기 계속 싸우시는데?
어?
하나,
야, 아대야, 이거. 일단 먹어, 일단 먹어. 먹어야 힘을 쓰지.
와드 한
얘네 두 명인 것 같은데? 얘네랑 싸우면 될 듯? 얘 텔 탔다, 텔 탔다, 텔 탔다, 텔 탔다.
와드 한 접시.
릴리랑 터너라.
어, 봐봐라, 봐봐라.
해결할 준비가 됐어.
나 근데 금고 없어.
화끈하게 될 거야.
나 저기 가면 죽어, 나. 어.
네?
릴리랑 터너라.
큐!
내 거야.
제 차례군요.
메인.
오지 마, 이 개새끼들아.
안 죽여.
조금 잘 탈 것 같아.
오지 마, 씨발.
화끈하게 될 거야.
떴어, 이미.
벽각이야.
하지 마, 씨발년들아.
도망칠 수 없습니다.
왔다. 이렇게 왔다. 나이스.
<laughs> 나이스.
지금이다.
지금이다. <laughs> 천재일의 기회가 왔다.
지금이다.
아드야, 감자라도 먹어.
잠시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
갈고 채템. 가는 거 같게.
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씨, 데카이.
결승이 끝났어.
배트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네.
있다.
글레이셔 리즈.
오토 안지? 글슈?
제국 왕관.
내가 키긴 좀 그렇네.
나 템 뭐야, 이거.
아, 초상.
완성형이다. 아, 야, 빨리
나 변신이야.
초상 안 먹어?
현우 죽여. <laughs> 현우 죽여.
화끈하게 될 거야.
뭐요?
죽어라.
자, 조금만 기다려.
왜 다 기름 안 깔리냐. 아, 뭐야, 야. 너도 이거 다 껴라.
아니 근데 지금 중요한 게 그게 아니야. 안에 금고가 1초라서 무조건 버텨줘야 돼. 여기 들어가서.
아니, 나 채템이 다 벗겨졌는데 괜찮아. 난, 야, 나 힐링 포션 하나 있다. 그걸 다 줬는데?
초콜릿 주워. <laughs> 초콜릿.
<laughs> 그래.
우리 양각 잡혀, 어떡해. 나 금구가 2초야.
나딘은 누구랑 캔이야?
내가,
<laughs> 나딘 캐시구나. <laughs> 지금 이거야 이거.
내가 여기 다 막아줄게.
아니 이거 42초면은 여거라도 잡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여기 수수 새끼? 아니네. 여기 다 있어. 여기 다 있어. 다 있어.
탄두리, 탄두리. 아, 까비.
요거 지금 아니 다 30초라서 안 될 것 같거든? 그냥 대기하자.
여기, 여기. 일로 와.
대기하자.
공 한 대만, 공 한 대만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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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여기?
한입 하지 마, 한입 하지 마.
너 3, 너 2초잖아 씨발.
잠시만, 아드가 나무 깔고 뒤에 있고 쇼가 앞에서 버티면 못 들어오는 거 아니야?
여기 열로 와.
알렉스 온다.
알렉스가 돈 깔면 다. 야, 미리 갑옷이다. 안 돼, 그거 입지 마. 너, 안 돼, 입었다. 씨발, 좆됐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여기 뒤에 딱 숨어 있어. 내가 지켜줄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<laughs> 이게 뭐냐? 2대2대 1인가?
생존자가 5명
일단 알렉스 살리지 말고
그러네.
남았습니다. 잠시 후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어?
뭐야, 2대2대 1이다.
서둘러 주세요.
뜨거워질 거야.
공구 써야겠지?
어, 아, 유키랑 얘랑 다른 팀이야?
에이,
2대1 대 1이네?
그런가 봐.
진짜 스텝 잘못 밟지 마라. 죽는 수가 있어.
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.
야, 끝났네.
죽어야겠지?
저쪽이 잘 탈 것 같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세레머니, 세레머니, 아니 세레머니 나가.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아, 늦었어.
근데 이